최근에 그 증축공사 수의계약 전환된 다음에도 또 계약 깨졌다는 얘기 들으셨죠?
예, 보고받았습니다.
그 공동 도급사 중에 하나 회사가 가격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그래서 깨졌다고 그랬는데 확인해 보니까 그 회사가 전체 공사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십분의 일밖에 되지 않는다.
예. 예.
그래서 유찰이 다섯 번이나 돼서 여섯 번째 계약이기 때문에 좀 가격을 넉넉하게 좀 올리셔가지고 제발 유찰, 추가 유찰되는 거 없이 오송보다 오송하고 비슷한 규모의 통행량인데도 역사 규모는 사분의 일밖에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너무 불편한 게 많아가지고 이거 좀 관리를 좀 잘 좀 해달라고 했는데 어떻게 된다고 십 퍼센트 차지하는 업체 하나 때문에 계약이 깨져가지고 광주 시민들은 이 증축하는 것 때문에 몇 년을 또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 돼가지고 지역에서 여론이 너무 안 좋습니다. 아, 앞으로 어떻게 하실지 대책 말씀해 주십시오.
어, 저희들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다시 또 그 입찰 준비해서요. 어, 오월 중에 입찰하고 상반기 안에는 착공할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
아, 죄송한데 다시 한번 광주 시민들한테 사과 한번 해주십시오.
예, 이 저 뭐야 광주 송정역 어, 입찰이 그 성공되지 못해가지고 송구스럽다는 말씀을 이 자리에서 드리겠습니다.